안녕하세요. 피부 고민을 쉽게 풀어내는 이지스킨TV 7년차 피부과 전문의 성재민 원장입니다. 이렇게 시술실에서 인사드리는 건 처음 같은데요. 오늘은 저희가 피지샘을 파괴하는 이 아그네스라는 시술을 하면서 여드름에 관련된 환자분의 질문을 듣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드름에 관해서 궁금증이 좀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치료를 아그네스라는 치료로 피지샘을 줄이는 치료를 할 건데요. 치료하시면서 저한테 여드름 관련된 궁금증들 다 여쭤봐 주시면 제가 다 대답해 드릴게요.
원장님, 이 아그네스 치료는 어디에 좋은 건가요?
아그네스는 고주파 치료인데요. 아그네스 팁이 피지샘에 직접 열을 가해 주어서 과다하게 증식된 이 피지샘의 크기와 개수를 근본적으로 줄여줍니다. 피지샘이 줄면서 자연스럽게 여드름이 점점점 안 나게 되고 모공이나 블랙헤드도 함께 좋아지게 되는 그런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치료받을 때는 조금 따끔따끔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통증이 그래도 조금 있는 치료 중에 가장 환자분들이 좋아하시고 재방문율이 높은 치료가 아닐까 해요.
진짜 궁금했던 게, 전 청소년기 때 어렸을 땐 여드름이 진짜 안 났는데 20대 초반부터 갑자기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원인이 뭘까요?
보통 청소년기 이후에 특히 성인이 되어서 갑자기 발생하는 크고 아픈 여드름의 경우는 이 성호르몬의 영향이 가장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특히 성인 여성에서 갑자기 크고 아픈 여드름들이 많이 생긴다? 그럴 때는 다낭난소 증후군 등의 이 호르몬에 이상을 주는 질환은 없는지 먼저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하고요. 그 외에도 혈당 지수가 높은, 즉 먹었을 때 당이 빠르게 충전되는 음식을 좋아하는 식습관이라든지 색조 화장 등 화장을 강하게 하는 습관이 있으신지도 체크해서 일단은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습관들은 모두 다 배제시켜야 합니다.
저 단 거 완전 좋아하는데 그럼 단 거 먹으면 안 되나요?
최대한 안 드시는 게 좋죠. 요즘 많이 나오는 저속 노화 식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그 식단의 주요 포인트가 우리 몸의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있어요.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는 몸에도 안 좋지만 환자분께서 경험하신 것처럼 피부에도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피지샘을 자극할 수 있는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 특히 혈당 지수가 70 이상이면 우리가 높다고 보는데 이런 음식들 섭취를 가급적이면 줄이시고 피하셔야 합니다. 또 유제품 역시도 여드름에 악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제품과 또 유청단백 유래 프로틴 섭취까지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원장님, 그러면 저 여드름 너무 심했을 때 파데도 하고 컨실러도 바르고 또 가린다고 마스크까지 썼었는데 근데 그럼 그런 거는 안 좋은 건가요?
많은 분들이 여드름이 심할 때 비슷한 행동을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화장품이 두꺼워질수록 모공을 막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심지어 마스크의 물리적인 자극까지 더해진다면 실제로는 좁쌀이나 염증 여드름이 더 심해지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또 더 화장을 진하게 하는 악순환이 되면서 나중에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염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색조 화장이나 너무 두꺼운 화장은 완전히 지워지지 않아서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고, 가급적이면 톤업 선크림 정도로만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전 여드름 치료에 돈도 되게 많이 썼는데 이게 되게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케어할 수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스킨케어? 이런 걸로 제가 뭐 케어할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최대한 가성비 있게 여드름을 치료하려면 병원에서 할 수밖에 없는 것, 그리고 병원과 집 모두 가능한 것을 잘 구분해서 병원에서는 병원에서 할 수밖에 없는 것 위주로 치료하시고, 병원과 집 모두 가능한 부분은 홈케어로 하시는 것이 가장 가성비가 좋겠죠. 우선 병원에서밖에 할 수 없는 것은 홈케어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피지샘 크기와 개수를 내부적으로 줄여주는 거예요. 지금 환자분이 받으실 아그네스가 바로 고주파 피지샘 파괴술입니다. 그래서 이 치료를 처음에 1개월 간격으로 3회 정도 받으시고 이후 경과를 봐서 조금씩 추가하는 식으로 병원에서 할 수밖에 없는 치료이니까 이건 병원에서 치료를 하시고, 또 이건 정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스케일링과 같은 화학적인 관리, 그리고 단순 압출 관리 같은 경우는 저는 따로 병원에서 돈을 쓰시기보다는 홈케어로 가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워낙 dermo 스킨케어라고 해서 피부과적으로 좋은 영역의 화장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산을 이용한 스케일링 관리를 받는 대신에 집에서 AHA나 BHA 또는 필로바이오마 등의 성분이 포함된 클렌저로 세안을 하시거나, 또 심하지 않은 면포 병변에 매번 돈을 써가면서 압출 관리를 받는 대신에 톡톡이로 유명한 클리어틴이나 디페린겔 등을 꾸준하게 발라주신다든지, 또 피부 장벽 강화 레이저를 받는 대신에 필로바이오마나 덱스판테놀 등이 들어있는 보습제를 꾸준히 잘 사용해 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부분은 집에서 하시고 꼭 병원에서만 해야 되는 부분만 병원에서 하는 것이 가장 환자분 입장에서 가성비 있게 치료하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여드름이 났는데 피부과에 올 시간이 없으면 집에서 제가 그냥 짠 적이 있는데 짜도 되나요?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혼자서 터져버린 여드름이라면 어쩔 수는 없지만 혼자 터지지도 않았는데 집에서 스스로 짜시다가는 염증이 훨씬 오래가고 또 나중에 파인 흉터나 자국이 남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우선 연고 같은 것이 있다면 집에서 연고 잘 발라주셔야 하고요. 가급적이면 빠른 시간 안에 병원에 오셔서 안전하게 내용물을 제거하거나 필요할 때는 염증 주사 등으로 응급처치를 하는 것이 염증을 최대한 빠르게 안전하게 없앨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면 더 질문 없으시면 이제 시술 좀 들어가 볼게요. 조금 따끔따끔 하실 수 있고요. 시술 후에도 추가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주세요.
네.
이렇게 실제 시술을 받는 환자분과 오늘은 여드름 관련된 Q&A를 진행해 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